책이나 긴 글을 읽을 때 이걸 어떻게 줄여? 라는 생각 해본 적 있죠? 그럴 땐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. 이 글은 결국 무슨 말을 하려고 한 걸까? 바로 그 질문이 요약의 첫걸음이에요. 요약을 잘하려면 먼저 전체 내용을 한눈에 보는 습관을 가져야 해요. 이걸 다른 말로 하면 큰 그림 보기예요. 이유는 간단해요. 퍼즐 맞출 때 전체 그림을 먼저 봐야 어디에 어떤 조각이 들어가는지 알 수 있잖아요. 요약도 마찬가지예요. 전체 맥락을 먼저 파악해야 어떤 부분이 중요하고 어떤 건 생략해도 되는지를 구분할 수 있어요. 큰 그림을 보는 4단계 요약 전략, 제목과 목차 먼저 보기. 책의 제목이나 글의 소제목에는 핵심 주제가 담겨 있어요. 예를 들면 환경을 지키는 작은 실천들이라는 글이면 환경과 실천이 핵심 키워드겠죠. 각 장의 첫 문장과 마지막 문장 주의 깊게 읽기. 중요한 내용은 대부분 첫머리와 끝부분에 있어요. 마치 친구가 얘기할 때 결론부터 말하면이라고 시작하는 것처럼요. 이 글은 왜 쓰였을까 질문하기. 글의 목적을 알면 요약할 때 방향이 잡혀요. 정보 전달용 글, 주장하는 글, 설명문 등 목적이 다르면 요약도 달라져요. 중심 문장만 찾아서 연결하기. 각 문단마다 핵심 문장이 있어요. 이걸 연결하면 요약의 뼈대가 돼요. 세부 정보는 생략하고 중심 내용만 남겨보세요. 이런 착각은 하면 안 돼요. 요약은 그냥 글자 수를 줄이는 거다? 아니에요. 중요한 건 핵심만 남기되 의미는 살리는 것이죠. 다 외워야 요약이 된다? 아니에요. 중요한 건 기억이 아니라 이해하고 재구성하는 능력이에요. 요약의 출발은 큰 그림을 보는 거예요. 요약은 핵심 정보만 남겨서 글쓴이의 의도와 내용을 내 머릿속에 다시 그리는 작업입니다.